하나님의 말씀이란다. 오 나의 힘이신 주님, 주님께 내가 찬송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보호소, 나에게 한결같은 사랑을 베푸는 하나님이시거든요. 시편 59편 17절 말씀. 아멘. 널 위해 기도할게. 사랑의 하나님, 나를 만드시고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행복한 집을 주셔서 감사해요. 힘센 아빠를 주셔서 감사해요. 안아주는 엄마를 주셔서 감사해요. 사이좋은 친구들을 주셔서 감사해요. 좋은 선생님을 주셔서 감사해요. 걷고 뛰어놀 수 있어서 감사해요. 튼튼한 땅을 주셔서 감사해요. 맛있는 음식을 주셔서 감사해요. 멋진 우주를 주셔서 감사해요. 지금까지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내가 아는 모든 것 중에 제일 크고 제일 높고 제일 세고 제일 멋진 분은 바로 하나님이에요. 오늘도 내일도 매일매일 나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